안녕, 안녕하세요. 수민탁입니다. 오늘은 보시, 보이시죠? 레전드 시각을 저는 이강철을 받았습니다. 원래 개투질, 개투질에 있는, 개투, 개투질에 있었던 이강철은 지금 투선 신호로 바꾼 상태고요. 선발진은 선두의 일 선발, 이강철, 이강철 이 선발, 이게 이 선발이에요. 선두너를 워낙 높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삼선발, 삼선발이 양은종, 버프 양은종이겠죠. 사선발, 윤석민, 스크린터 윤석민, 오선발 세 김준호, 오선발이 사, 살짝 약해 보이는데, 그럼 펠트는 빼고 넣었어요. 그리고 불펜에서, 불펜에는 일단은 투, 투선 임시, 임시로 투선 팀론, 투선 팀론을 넣고요. 넣고요. 일단은 투선 팀론을 쓸 수도 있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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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선 팀론을 쓸 수도 있고, 투선 팀론을 그냥 강화해서 쓸 수도 있고, 바쁘 팀론으로 가서 쓸 수도 있고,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뭐 팔렸네요. 저는 일단은 배, 아이씨, 아이씨, 일단은 배, 이렇게 되면 팬티밖에 안 남으나, 어, 일단은 일단은 친구들, 일단은 물빼는 신호를 백프의 신호를 들고 저는 백 퍼센트 갈아탈 생각이에요. 왜냐면 투선이 너무 오버롤이 낮은데라, 낮은데라, 나, 일단 이렇게 인쇄 듣고, 인, 인쇄 듣고 다닙니다. 한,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수원야구장에서 어느 팀이 미소 짓게 될지 기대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은 경기하기 정말 좋은 날씨네요. 양팀 선수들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요. 상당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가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볼 원 앤 투.
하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친 스윙 스트라이크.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볼입니다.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 지금은,
안타입니다.
누가, 그렇지. 이때 이놈,
초구 볼 견제를 하는군요.
여기에서 조금만 점수 내놓고,
원볼 스트라이크 헛스윙.
음, 이건 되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가 보시면, 근데 스타리
파울 원 앤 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백오십, 백구십, 백오십.
안타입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삼진입니다. 삼진.
제가 보여드릴게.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네, 진짜로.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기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좋은
투아웃. 주자 일 루. 안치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루 견제합니다. 견제구를 던집니다. 원볼. 제이 구 헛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왼쪽 라인 안쪽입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철인 황재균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원볼.
근데
안타. 안타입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삼진 아웃. 원아웃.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건 좀 보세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돌아가면서 아웃.
뭐 여기 이건데 여기 이건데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음,
좌중간 향해서 높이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일 구 갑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이건 잡히네.
아, 아웃되는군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크게 넘 투 스트라이크. 삼 구 빠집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삼 유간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일 구 던집니다. 볼입니다. 볼. 원볼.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그래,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공수 교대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래 그랬지?
볼. 원볼. 투수 와인드업. 볼.
응, 이건데
투볼. 삼 구째. 타자 어려운 스윙 나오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그렇지.
투수 던질 준비를 스윙. 방망이가 돌아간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근데
투수 삼진입니다. 삼진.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볼. 원볼. 스윙. 전마리가 돌아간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그렇지.
아웃됩니다. 아웃.
먹힐 수밖에 없지.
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홈런이 나올 수도 없는 르받고 그렇지.
원 스트라이크 노볼. 잘 고릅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우익수 방향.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앞, 앞에서 다니는 거 보시, 보시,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보, 보시죠.
야구 친자면 외국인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친구적인 센스만 그만하면 선수.
그만큼 구이, 구이하고 대구가 완벽하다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잘 고릅니다. 볼이 투 앤 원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파울로 걷어내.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스윙 헛칩니다. 삼진 아웃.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빠집니다. 볼. 원볼. 파울로 걷어내.
맞아, 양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파울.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로 걷어내. 원 앤 투.
은혜, 은혜인가요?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구이가, 구이가 강력하네요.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내 차, 내 차는,
좌중간으로 높게 떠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찌태요. 주독이야.
투아웃. 주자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높게 떠갑니다. 높게 가는 타구 멀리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거 뭐야? 쌈배기.
볼! 원볼.
그래서 저는 이간설 바지문우설 내는 오투 펀치 선발이 완성을
갑니다. 유격수. 어, 잡았어요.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해줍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왼쪽으로 가는 타구입니다.
그렇지, 뻗을 수가 없어요.
됩니다. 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예, 근데 수비들이 잡기나 하신다게 잡아주는
볼! 원볼. 갑니다. 볼! 투볼. 투수 와인드업. 타자 어김없는 스윙이 나오는 투 앤 원입니다.
그래서 공을 뿌린 쳤습니다. 오른쪽 라인 안쪽입니다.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 볼이 원볼. 이 구 갑니다. 타자 스윙이 나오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스윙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입니다. 볼. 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
이게
투수 던질 네, 높게 뜬 타구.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한대화 선수 골든 글로브 삼루수 부분 여덟 차례나 수상한 역대 최고의 삼루수입니다.
어, 난 이번 이벤트
강력한
안타합니다.
뭐야?
잘 맞았습니다.
계속 내면 안 돼, 안 되면 어떡해?
시원하게 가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나?
일 구 헛스윙.
응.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정면 이 루수 잡았습니다.
근데 덤비치지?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가 이 루 강 멋진 수비입니다. 아웃. 이 루수 캐치. 이 루수 잘 잡아냅니다. 중요한 순간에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내야에 공이 높게 뜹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일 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유격수 잡아서
조심해야지. 레전드들 아주 아니 아니네요.
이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레전드 십 강이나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안타. 안타입니다.
중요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이 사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루수 잡아서 양팀 이제 공수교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안타입니다. 일 구 갑니다. 볼. 타자 잘 봤. 원볼. 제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카운트. 원볼 투 스트라이크. 주자 뜁니다. 아웃입니다.
다행이네요.
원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이 루수 잡았습니다.
던지면 태우아
투아웃. 주자 이 루. 사인 볼 김주찬 선수 안타.
김주찬 태우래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태우 김주찬 이런
좋은 타구.
이 사 주자 일 루.
안청한데요. 이렇게 가기를 잘했어요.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투볼, 삼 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쓰리볼. 투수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쓰리 앤 원. 주자 뛰 잘 맞았습니다. 우측 방향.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삼 유간 삼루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가 원 스트라이크.
우리
스윙 방망이가 돌아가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제삼 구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원볼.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 원 앤 투. 투수 와인드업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라인 안쪽에 걸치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유격수 잡아서 양팀 공수 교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키를 넘어가는 타구입니다.
인간이 부터
일 구 빠집니다. 볼 원볼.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삼루수 잡았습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만기 김민
볼. 타자가 선구한 투볼 삼 구 투 앤 원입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친 유격수 캐치. 아웃입니다. 이 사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역시 바나니는 강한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일본을 키우고 하나
득점에 성공합니다.
좋은 집중력으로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잡았습니다. 삼진 아웃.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를 못하네요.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삼 구 던집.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아, 아웃되는군요. 투수 일 구 와인드업. 볼. 원볼. 제이 구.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아, 이 타구가 중앙을 뚫고 지나갑니다.
엄마, 거짓말. 엄마, 넷째가 엄마 이런 말 했어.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어제 방송에서.
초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어? 엄마는 아예 다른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은 안 좋아한대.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일 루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어? 이벤트도 세대에서 뺏어가지고 그 사람들은 꼭 들어오게 되겠대.
노아웃.
어?
주자 이 루. 홈런 타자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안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어? 왠지 알아? 그런 사람들이 엄마가 존나게 하기 싫어서가지고 선생님이 하나 가지고 거잖아.
스윙. 방망이가 돌아가. 투볼 원 스트라이크. 정중앙
어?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국민의만 가지고 됐잖아.
투수를 교체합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 좌측 크게 넣 투 스트라이크. 투수 삼 쳤습니다.
엄마,
큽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삼 루 송구. 투아웃.
오늘은 저는
주자 삼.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이제 이제 아마 레전드 시간 많이 받는 분들 많아, 많으실 거예요.
삼 루 강습 빠져나가는 안타.
저는 늦게 늦게 받는 늦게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한대화 선수.
받았어요.
골든 글러브 두 번 여덟 차례나 수상한 역대 최고의 삼루수입니다.
남 저는 이십 연기 연기님의
강력한 한 방이 있는 선수죠.
투볼 투 스트라이크. 주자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연기님이 이십, 이십팔 일에 똑같이 준다고 전 똑같이 받는 건 줄 알았거든요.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이, 이 루 견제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이 루 스트레치. 아웃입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입니다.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중앙 쪽 높게 뻗어갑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일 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원아웃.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어려운 스윙이 나오는데 one and two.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two and two. 볼. 타자가 선구안이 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이건 분명히 내가 충분히 다 볼 수 있는다고 다고 했네요.
유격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파울.
분명히 아침이거든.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공이 밖으로 빠졌. 투 앤 원입니다.
네,
헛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공에 뭐지?
볼. 타자가 선구안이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타자 잘 봤. 투볼. 투수 삼 구 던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쓰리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타구 받아쳤습니다. 높게 뜨는 타구입니다. 높게 높게 떠갑니다.
네.
갑니다. 들어갑니다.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초구 파울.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일 루 주자 스윙 스트라이크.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일 구 볼.
엄마 애기 엄마 시켜주겠어.
원볼. 제 스윙. 방망이가 돌아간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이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볼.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요즘
아, 볼입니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수와의 수산
때렸습니다. 타구가 높게 떠갑니다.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석점짜리 홈런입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파울로 걷어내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갑니다. 잘 맞았습니다. 우중간 쭉 뻗어갑니다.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원볼. 이 구째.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삼 루 쪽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그래서 오늘 이번
투수를 교체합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영상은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홈런! 두 점짜리 홈런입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갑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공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 그대로 맞춥니다.
이제 당신은
타자는 아쉽겠네요. 타구가 좀 더 뻗었으면 넘어갔을 텐데요.
투수 초구 와인드업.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좋은 수비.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원볼.
가지 마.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친 볼입니다. 볼. 투볼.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스윙. 방망이가 돌아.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잡았습니다. 삼진아웃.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째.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삼 구 던집니다. 공이 센터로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거의.
초구 볼. 원볼. 이 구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웃. 아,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아, 최악의 상황이 나왔습니다. 좋은 기회였는데요.
일 구 삼 루 스트레치. 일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빠집니다. 볼. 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쓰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우중간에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춤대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우중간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홈런 타자 최형우 선수가 타석.